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수고들이 많으십니까? 어, 대한민국 행복론 제십오 강은 선행 모듈의 네 번째 강좌로서 좌뇌에서 우뇌로 글로벌의 제목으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행복 성취의 여정에는 각 개인이 지니고 있는 생물학적 유전자에 대한 이해보다도 공동체 구성원의 뇌에 공통으로 복제되어 있는 특정한 패턴과 경향성, 즉 문화적 유전자에 대한 이해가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글이든 한국이든 마음탐색 기반 행복 프로그램의 중심어는 우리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느냐, What lies within us입니다. 만약에 우리들이 보유하고 있는 문화적 유전자에 큰 흠결이 있어 행복은 고사하고 생존 자체를 위태롭게 한다는 것을 미리 알 수 있다면 미국의 여배우 안젤리나 졸리처럼 미리 유방을 절제해버린다든지 유전자 가위를 써서 잘못된 부분을 제거하거나 편집해야겠지요. 그래서 본 십오 강은 뇌신경과학부터 역사, 인류, 심리학 분야의 세계적 권위자들을 줄 소환하여 설명을 올리고자 합니다. 먼저 인지신경과학이라는 이 세대 인지과학 분야를 개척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마이클 가자니가입니다. 그 다음 뇌과학을 바탕으로 문화와 문명의 흥망성쇠를 다룬 책 주인과 심부름꾼의 저자 이언 맥길크리스트입니다. 마지막으로 페이스북 설립자 마크 저커버그가 격찬한 세계적 초대형 베스트셀러인 사피엔스의 저자 유발 할라리 등입니다. 참고로 유발 할라리의 사피엔스는 인간종의 과거, 현재, 미래를 역사, 종교 등의 다양한 각도로 관찰하고 분석한 책입니다. 이언 맥길크리스트는 뇌가 변해야만 사회가 변할 수 있다며 구체적으로 좌뇌는 이제 그만 인류를 위해 뇌의 주도권을 포기해야 한다고 역설합니다. 좌뇌가 무슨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길래 이렇게 단도직입적인 말을 할까요? 인간의 뇌는 수평적으로 좌뇌와 우뇌로 구분됩니다. 한 몸속에 있는 이 두 가지 뇌는 관심을 갖는 분야, 외부 세계의 인식 방법, 입력된 정보의 처리 방식 등이 확연히 달라서 마치 완전히 다른 personality를 가진 두 사람이 한 집에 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뇌가 주인이고 좌뇌는 심부름꾼입니다. 기업으로 보면 우뇌는 회사의 설립자이며 대주주인 오너 회장이고 좌뇌는 전문 경영인 씨이오입니다.
좌뇌는 언어라는 도구를 가지고 추상이라는 탁월한 재능을 발휘하여 가상적 현실과 스토리를 기가 막히게 만들어내는데요. 좌뇌의 이러한 재능과 역량이 생존과 번성에 큰 도움이 되었기에 우뇌는 일상적인 운영을 좌뇌에 맡깁니다. 어린이가 열 살 무렵이 되면 외부와의 소통 창구를 좌뇌에게 이양시키는데 마치 회사의 오너가 전문 경영인에게 경영의 전권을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주인인 우뇌로서는 이미 권한 이양을 하였기 때문에 좌뇌가 하는 일에 시시콜콜 간섭할 수는 없고 주로 현실 왜곡이 정도를 넘었다고 판단될 때에 한해서 억제, inhibition 이라는 신호를 보내 일종의 비토권을 행사합니다. 예컨대 전문 경영인이 시장과 고객, 고객의 소리를 심하게 왜곡하는 것처럼 좌뇌가 게임이나 도박, 마약, 거짓말 등에 중독될 정도로 탐닉할 때 우뇌는 비토권을 행사합니다. 우리 뇌가 겨울이 왔구나 라고 인식하는 방식을 보면 좌뇌는 자신이 만든 달력의 날짜를 보고 판단하는 반면에 우뇌는 쌀쌀해진 날씨와 앙상한 나뭇가지 등 전체적인 맥락을 보고 판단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달력이 틀렸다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유발 하라리는 개인 차원의 가치관뿐만 아니라 인류 문명과 여러 제국, 특정 국가와 부족의 역사를 되짚어 보았을 때 좌뇌가 주도하여 만든 지식체계, 신념체계가 종종 현실과 괴리된다는 것에 주목합니다. 좌뇌가 만든 달력에 오류가 있는지 모르는 것도 문제지만 더 심각한 문제로서 이언 맥클 크리스트가 지목한 것은 오류를 수정하라는 우뇌의 지시를 좌뇌가 거부할 때라는 것입니다. 심부름꾼이 자신의 재능과 성과를 등에 업고 주인에게 항명하는 것이지요. 마치 전문 경영인이 자신이 이룬 경영 성과에 도취되어 회장이 부여한 권한과 신뢰를 배반하는 현상과 유사합니다. 자폐증과 아스퍼거 증후군의 특징을 뇌신경과학적으로 요약하면 좌뇌에 의한 우뇌 지배현상이고 사이코패스는 우측 안와전두피질의 훼손이라는 의학적 특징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처럼 좌뇌에 의한 우뇌의 지배현상이 심화되고 동시에 우뇌의 기능 저하가 발생하면 주인인 우뇌와 심부름꾼인 좌뇌의 주종관계가 뒤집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좌뇌 우위적 상태에 놓인 개인이나 사회는 자신의 관점과 가치체계에만 강박적으로 매달려 객관성과 공감 능력을 상실하여 자아 도, 도취 상태에 이르는데, 이언 맥길크리스트 등이 좌뇌는 이제 그만 인류를 위하여 뇌의 주도권을 주인의, 주인인 우뇌에 돌려주라 라는 말이 이런 맥락에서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은 인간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것을 상상할 능력, 즉 눈으로 직접 본 적이 없는 것을 허구적으로 표현할 능력을 갖춘 때가 언제부터라고 생각하십니까? 인류 최초의 공예품인 독일 슈테델 동굴의 사자인간을 근거로 약 칠만 년 전에서 사만 년 전으로 추정합니다. 몸통은 인간이고 머리는 사자인 조각상입니다. 이때부터 호모 사피엔스족의 인지혁명이 일어나서 새로운 사고방식과 의사소통 방식이 출현했다고 봅니다. 이 인지혁명을 이끈 것이 언어라는 도구를 관장하는 좌뇌인 것입니다. 약 삼백오십만 년 전에 출현한 호모족은 극히 최근인 칠만 년 전에야 비로소 인지혁명을 시작하였습니다. 허구와 추상, abstraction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으로 특정지, 특징지어지는 인지혁명 덕분에 호모 사피엔스만이 다른 고등 영장류 무리의 구성원 한계치인 백오십 명을 뛰어넘어 수십만 명 이상의 구성원을 가진 공동체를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서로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도 허구적인 공통의 신화를 믿으면 성공적 협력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좌뇌의 주특기인 허구와 추상은 언어와 불가분의 관계를 맺고 있는데요. 언어 또한 좌뇌와 긴밀히 관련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인지능력이 올라감에 따라 우뇌가 보는 구체적, 현실적 세계를 관념적, 가상적 세계로 표현할 수 있는 좌뇌의 추상 능력이 폭발적으로 증대되었습니다.
문자도 이에 비례하여 상형문자로부터 시작하여 표의문자를 거쳐 현재의 표음문자로 진화되어 왔습니다. 하이라이트는 구체적인 사물을 표현하는 명사에 정관사나 부정관사를 붙여 추상명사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스어에서 추상명사가 등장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한 것이 정관사와 부정관사이기도 하는데요. 오늘날의 영어에 그대로 복제되어 있습니다. 예컨대 공기, 대기를 지칭하는 atmosphere에 부정관사 a를 붙여 a friendly atmosphere가 되면 우호적인 분위기로 해석되어 공기가 분위기라는 추상명사가 되는 것이지요. 추상의 능력에 기반한 좌뇌의 성과가 축적됨에 따라 인간의 뇌는 심부름꾼에 불과했던 좌뇌, 좌뇌로 그 주도권이 서서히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사물을 추상화, 범주화시키는 데 사용되는 관사를 가장 많이 가진 언어는 독일어입니다. 영어는 세 개인 반면에 독일어는 열두 개나 있습니다. 독일의 의사이자 시사개그 방송인인 에카르트는 독일 역사를 통틀어 최고의 수출품은 중국에 수출한 마르크스주의이다. 인간의 모든 노동에 무조건 소외와 착취라는 추상적 부가가치를 더하여 마르크스주의라는 수출, 수출품을 만든 것인데, 이 수출품이 없었다면 삼천만 명이나 굶어 죽은 모택동의 대약진 운동도 없었을 것이고 지금보다 삼십 년 일찍 중국이 세계시장을 휘어잡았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독일어 관사가 가진 추상화, 관념화의 언어적 이점 때문인지 독일은 툭하면 무슨 무슨 주의라는 사상과 이돌, 이데올로기의 바이러스를 전 세계에 퍼뜨린다고 에카르트는 농반진반으로 이야기하는데요. 단순히 웃고만 넘어갈 수 없는 것이 좌뇌가 만든 민족 우월주의로서 육백만 명의 유대인을 학살할 수 있는 신념체계를 가질 수 있었던 것도 독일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생후 이 개월이 지나서야 엄마와 아빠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엄마와 비교한 결과 그 차이를 인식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처럼 인간의 뇌는 항상 무언가와 무언가를 대비해 비로소 그 차이를 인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좌뇌에 의한 추상과 관념의 편식, 편식으로 인하여 스스로 만든 상상의 질서에 중독되어 버리면 외부 정보와 경험을 스스로 차단하여 자아도취적인 자신만의 세계에 들어갑니다. 즉, 주인인 우뇌가 중시하는 현실 감각과 객관성 및 개방성이 상실되는 것이지요. 동서양의 문명과 국가의 흥망성쇠를 보면 이런 집단적 무지현상이 가끔도 아니고 자주 나타나게 됩니다. Modernization, 근대화에 성공한 서구 세계와 실패한 동양 세계의 차이는 서구 세계는 기존의 신념체계와 지식체계는 세상을 설명하는 데에 전혀 유효하지 못하다는 집단적 무지를 인정한 반면 동양 세계는 집단적 무지를 인정하지 않은 채 자폐증에서 헤어나지 못한 때문입니다. 근대 서구 세계를 합리적 사유로 인도한 사람으로서 프란시스 베이컨이 있습니다. 그는 비록 아는 것이 힘이지만 의견은 아는 것이 아니다 라는 말로 의견에 기반한 기존의 지식과 신념들에 몽땅 의문을 제기하였던 것입니다. 여기서 집단적 무지를 인정하라고 좌뇌에 시정지시를 내리고 좌뇌의 추상적 가치들의 의문을 제기하는 주체는 우뇌입니다. 좌뇌가 만든 대표적 걸작품인 자유와 평등이라는 추상적 허구적 가치를 둘러싼 좌뇌와 우뇌의 갈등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유라는 관념을 극단까지 끌고 가면 이익에 눈먼 인간 탐욕의 막장에서 만납니다. 산업화 초기 천육백육십육 년 영국 런던에서는 여섯 살에서 열두 살에 불과한 굴뚝 청소 어린이들의 사망사고가 빈발하였지요. 한편으로 평등이라는 관념을 극단까지 끌고 가면 어떻게 될까요? 인간 잔인함의 끝장을 보여주는 지옥문이 열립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캄보디아에서는 노동자 농민의 낙원을 이루겠다는 평등 이데올로기로서 인구의 사분의 일을 학살합니다. 킬링, 킬링필드라고 알려져 있죠. 그럼 인간이 가진 합리적 이성의 힘으로 자유와 평등이라는 천부적 권리가 동시에 구현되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시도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수십만 명이 단두대에서 목이 잘리는 유혈과 폭력의 아수라장으로 막을 내린 프랑스 대혁명이 그 결과였습니다. 평등을 보장하는 방법은 형편이 좀 더 나은 사람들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 이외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천부적 권리로서의 권리로서 좌뇌가 만들어낸 자유와 평등이라는 가치는 서로 모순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상호 모순되는 좌뇌적 가치를 우뇌적인 현실에서 조화시키는 방안으로서 비싼 대가를 치르고 프랑스 사회가 체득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권리로서의 자유와 평등이 구현되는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이들 권리보다 더 중요한 의무와 책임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톨레랑스라는 본원적 선행이라는 것이지요. 한편으로 토마스 제퍼슨을 필두로 한 미국 건국자들은 프랑스와 같은 유혈극을 치르지 않고서도 본원적 선행을 공동체의 가치로 각인시키는 데 성공함으로써 사회적 갈등을 최소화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보면 부럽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그 영악함이 얄밉기까지 합니다. 첫째로, 그들은 공동체 내에서 최대한의 자유와 최대한의 평등을 추구하는 것은 좌뇌에 의해서 조종된다는 것을 눈치채고 목표 자체를 최소한의 자유와 최소한의 평등 추구에 두었습니다. 그 대신에 우뇌의 소관인 개방적 소통과 공동체적 연대감을 강화하는 방식을 택하였습니다. 이십 세기에 들어서는 자유라는 권리에 내포되어 있는 시장의 잔인함과 자본가의 탐욕을 경계하는 가치, 즉 평등한 사회를 구현하기 위한 시도가 공산주의라는 이름으로 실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소련과 중국 등에서 실시한 중앙통제적 배분 시스템은 모조리 실패했는데요. 이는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한 만큼 받는다라는 좌뇌적 취지는 아름다웠으나 정작 최소한으로 일하고 가능한 한 최대한으로 받아낸다는 우뇌적 인간 본성을 도외시하였기 때문입니다. 일란성 쌍둥이를 제외하고 지구상의 모든 인간은 똑같은 디엔에이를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진화는 평등, 획일성이 아니라 차이와 다양성에 기반을 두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디엔에이는 다른 것입니다.
미국의 건국자들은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진 자의 탐욕과 시장의 잔인함을 제어하기 위하여 신, 갓을 등장시킵니다. 즉, 신이 인간을 평등하게 창조했다는 것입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미국의 독립선언서는 아예 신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신이 인간을 창조했다는 것은 첫째, 인간은 생물학적 진화에 의하여 우연히 던져진 존재 이상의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해야 하는 초월적 존재임을 규범화시킨 것입니다. 즉, 의미 있는 삶을 위한 의무로서 타인에게 선행을 베풀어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내포하게 됩니다. 둘째, 신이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창조하였기 때문에 특히 가진 자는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이성으로 설명하거나 정당화하기 어려운 평등이라는 추상적 관념을 아예 신의 이름이라면서 대못을 박아버림으로써 더 나은 사회를 위한 초석을 미국의 건국자들이 놓은 것입니다. 인간은 수면 중에도 행복한 꿈을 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식하지 못하는 행복을 행복이라 할 수 없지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뇌가 객관성을 상실하고 자아도취에 빠진 상태를 행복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아니, 자아도취에 빠져있는 공동체는 생존 그 자체가 위태롭습니다. 서구 세계는 이와 같이 뇌의 주인이자 행복의 저수지인 우뇌의 회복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다음 강좌 시간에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